모든 것이 다 끝난 줄 알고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빼내어서 하나님의 목적은 가나안이에요. 가나안을 가려면 어디를 통과해야 되느냐? 광야를 통과해야 됩니다. 근데 광야에는 누가 있습니까? 불뱀이 쫙 깔려 있어요. 그래서 애굽에서 나왔지만 이제 실제적으로 싸울 수 있어야지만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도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런 귀한 만남을 주시고 우리들을 생명길로 불러내시고 우리들에게 하늘의 음성도 듣게 하셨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예물 심부름을 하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착각하면 큰일 납니다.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불뱀에게 물려 죽어요. 사람들이요, 종교라는 것이 뭐냐면 자기로부터 나온 것이잖아요. 자기 열심이잖아요. 내가 한 거잖아요. 내가 힘써서 한 거잖아요. 그거는 반드시 나라는 걸 주장하게 돼 있습니다. 나라는 것을 주장하게 되면 그거는 불뱀이에요. 아주 그냥 삼켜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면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눈앞에 두고도 그 약속에 쓰임받지 못하고 둘러리로 쓰임받다 끝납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몇천 번을 나한테 약속을 했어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약속하지 않았어도요. 잘 들으셔야 돼. 약속하지 않았어도 내가 쓰임받을 그릇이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금 찾고 있는데 준비된 자가 없어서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약속을 받은 것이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눈앞에 지금 그런 현실이 지금 일어났잖아요. 약속으로 말하면 그렇게 많은 약속이 없어요. 난 지금도 기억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 그 약속들이 다 어디로 갔습니까? 이게요, 칼빈의 교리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 그 약속대로 하려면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든가 차를 타고 다닐 때 나타나든가 스탑 해가지고 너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 하고 알려줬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지켜보시는 거예요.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문제와 사건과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못 듣는 나는 약속에 붙들려 있는 거예요. 결국은 그겁니다. 나에게 이런 약속했고 내가 지금 누군데, 내가 시작인데 그거 붙들고 있다가 그만 불뱀에 물려 죽은 겁니다.
근데 그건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했고, 내가 얼마만큼 그분하고 친하고, 내 지금 그걸 받고 있고, 그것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저요? 큰일 납니다. 근데 우리 속에는 그 종교 생활을 한 만큼은 그게 깔려 있어요. 내가 그렇게 했고, 나에게 이런 약속을 했고, 차마 나를 버릴까? 하나님은 안 버리는데 내가 죄 가운데 끌려가면은 하나님 나를 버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영적 법칙을 알아야 돼요, 저희가. 그래서 하나님은 한 영혼이 지금 천국에 들어올 수 있다면 아버지는 그러한 자에게 그 한 영혼 영혼들이 천국에 오는 그 일에 쓰임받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담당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결국은 영혼 구원 때문에 그러는 거지 그걸 모르잖아요, 지금. 여러분 얼마든지 들러리로 쓰임받다가 잠깐 쓰임받다가 퇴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모략의 하나님이신지 우리의 이 작은 머리로는 헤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진짜 무서우신 분입니다. 우리를 지켜보세요. 우리를 지켜보시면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네가 그렇게 나와 교제하는 것보다 네가 그렇게 나를 믿지 못하고 나와 교제하는 것보다 네가 그렇게 분주하다 이 말이지. 여러분 하나님하고 맞지 않으면 인생 진짜 안 풀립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번 주에 바로 볼 수 있는 능력이라는 말씀을 받았어요. 눈이 밝아야 돼요. 영적인 걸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이거 열리지 않으면, 이거 열리려면 어떡하죠? 들어야 돼, 들어야 돼요. 들어야 믿어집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보세요. 하늘의 음성을 저는 녹취도 했지만 들으면서 저한테는 깊게 이게 뿌리가 내려진 거예요. 무섭게 내려졌습니다. 그걸 녹취하면서. 녹취하고 또 읽어보고 깜짝 놀라고요. 나와 상관없는 하나님이 지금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제가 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덜덜덜덜덜덜 떨었죠, 제가.
여러분, 볼 수 있으려면 먼저 들려줘야 되는데 안 들려요, 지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안 들리고, 왜? 안 믿으니까. 믿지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 믿으면은요, 문제와 사건이 생길 때 빨리 먼저 제단불을 잡아야 됩니다. 들려줘야지 보게 됩니다. 안 들려지니까 지금 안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이 세상 것만 보이고 내 앞에 있는 환경만 보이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아무 일 없을 때 말씀을 들을 때는 다 그것이 맞는 것 같은데 실전에 딱 섰을 때는요, 죽느냐 잡느냐입니다. 먹히느냐 먹느냐예요. 실전에 딱 붙었을 때는요, 영적 싸움이 얼마나 무서워. 제가 이번에요, 그 펑누엔이라는 사람 그거, 난 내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기도를 막 하면서 느끼는 거야. 이건 싸움이야, 싸움. 근데 그러다가 이제 화장실을 또 가야 되잖아. 그 사이에 또 이게 어찌 될까 봐. 화장실 가서도 막 방언으로 기도. 싸움이에요. 근데 실제 싸움입니다. 그 법정에 있는 곳곳에 숨어있는 귀신들 다 잡고, 판사 막 혼돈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이 이 말하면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사람이 그 판사 속에 있는 것도 잡아야 되고, 영적 싸움이에요. 우리의 모든 일들은 영적 싸움입니다. 이것을요, 볼 수 있는 눈이 없으면 모든 걸 다 육으로 해석하게 되면 이미 잡힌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볼 수 있는 능력을 얻으려면 지금 영안이 안 열려서 문제 아니겠습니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입니다. 안 보이니까 지금 하나님과 독대해서 하나님이 쓰고 있는 사람을 겉만 보는 거예요, 겉만. 그 사람에게서 뭐가 나온다라고 생각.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쓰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저희들이요, 이게 볼 수 있는 영안이 안 열려지면은요, 우리 신앙생활은 허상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떤 손해가, <laughs> 말씀에 다 있어. 말씀에 다 걸려. 어떤 손해 앞에서도 예배 성공이 되어지도록 선택되어져야 합니다. 만남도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나서 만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배예요, 예배. 예배.
모든 공예배에 온 힘을 쏟아 부어줘야 합니다. 왠지 아세요? 예배 속에서 영적 싸움을 싸울 수 있는 힘을 나는 모르는데 딱 문제와 사건 앞에 딱 싸움이 붙었을 때요, 예배를 성공한 사람은 그걸 훌쩍 뛰어넘습니다. 두 번째, 사단에게 틈을 내어주지 않을 만큼 성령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는 나만의 비밀이 있어야 돼요. 벌써 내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허튼 말이 막 나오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나는 지금 많은 내 속이 허해져 있다는 거예요. 허해, 허해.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뭔가 지금 많은 공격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앞이 안 보이는 것과 같은 막막한 환경 앞에서 근심 걱정이 아니에요. 벌써 근심하고 걱정하면 그건 벌써 잡힌 겁니다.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 주신 언약을 꼭 붙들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로 뭘 지켜야 돼요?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 여러분, 마음 지키면 다 지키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도 어떤 고비 속에서도 이 마음만 빼앗기지 않으면, 문제는 뭐죠? 마음을 다 잃어버렸으니까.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는 일입니다. 인생의 풍랑, 부족함 놀라지 말아야 돼요. 겪어봤어야지. 죽을 지경이지. 여러분, 그래서요, 제가 요즘에 많이 봅니다. 사람들을. 고난을 당한 것이 얼마나 유익한 건 줄 아세요? 그래서 애들 어려서부터 내놓고 키워야 됩니다. 구전도사 같이 키워야 돼. 그래야지 걔네들이 딱 리더로 섭니다. 막 이렇게 해서 키우고 막 사립학교 다니는 애들 있죠. 세상에 나와서 당하기만 합니다. 걔들은. 힘이 없으니까. 내 환경이 보여지면 안 되고요. 아버지의 약속이 먼저 깊이 들려져야 합니다. 그래서요, 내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고난받는 순서대로 하나님께서 문 엽니다. 이제 보세요. 고난을 받지 못했으면 하나님이 부어줘도 그걸 다 뺏겨요, 사단에게. 그래서 훈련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네 번째, 진리의 말씀이 내 속에 풍성하게 거하도록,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것들이 넉넉하게 넘어가도록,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를 만큼 말씀의 권고가 내 몸을 온전히 사로잡도록 집중하며 투자되어져야 합니다. 말씀 뺏기면 끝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요즘에 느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동안에 하셨던 그 말씀을 나는 꼭 붙들기 때문에 오히려 나와 상관이 없는 곳에 있는 것도 말씀하신 것을 딱 붙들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안 되는데 이 환경에 눌리게 되면은요, 말씀이 뭐라고 했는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다섯 번째, 항상 언제나 먼저. 벌써 말씀에 다 나왔어요, 이번 주에. 아버지 나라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로 어떤 손해와 고통이 와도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 나라 확장을 위하여 먼저 투자되어져야 돼요. 이 말씀 앞에 다 나왔는데 다 미끄러지는 거죠. 여러분, 제가 저기서 성령이 저한테 그럽니다. 야, 미끄러지는 사람은 계속 미끄러진대요. 한 번 미끄러지죠. 그러면 그 미끄러지는 것이 그냥 혼자 미끄러진 것이 아니고 사단이가 그렇게 투여됐기 때문에 다음번에도 또 미끄러지도록 탁! 한 번 승리하면은요, 계속 승리합니다. 그래서 점선이 모여서 직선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은 출애굽기 13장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오늘의 제목은요, 자신을 닦아야 합니다. 자신을 닦아야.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연단받고 고난받고 훈련받고 다름받은 순서대로 하나님께서 문 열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직도 내가 왜 이러냐? 죽겠다. 이렇게 만약에 생각이 된다면 가는 길은 굉장히 멉니다. 이제 훈련을 받아야 되니까 좀 힘이 들어서 그러는데, 여러분 많은 고난과 연단을 받다 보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는 무아지경으로 들어갑니다. 감각이 없어져요. 어떤 것도 이제 소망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자신을 닦아야. 내 자신을 닦고 연마하며 훈련의 모진 과정을 통과하지 못하는 한 아버지와는 아무런 상관없는 인생으로 쓰임받을 수 없다는 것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한 장소에 앉아 있다고 아버지와의 관계가 같다고 생각하면 아니 됩니다. 자신을 쳐서 복종하여 다름질하지 못하고서는 아무리 중심이 좋고 울부짖어도 아버지는 쓰실 수가 없음은 사단이가 계속 비소하며 그의 인생에서 떠나가 주지 않는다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결국 우리들의 인생은 믿음의 훈련입니다. 제가 뭔가 하나님하고 주파수가 안 맞으면 사람을 통해서 계속 고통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에요. 술수를 쓰며 정직하지 못하고 늘 불순종하는 인생 앞에는 둘러리의 인생일 뿐, 아버지는요, 누구에게 지금 눈을 돌리고 계시느냐면 정확성을 가지고, 여러분 좀 아파도 오늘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 정확성을 가지고 온전히 순종하는 자를 눈여겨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 나라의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인 줄을 여러 가지 통로와 훈련의 과정들을 통하여 시험하시며 다루시며 연단하고 계시기에 이제까지도이나 앞으로도 반드시 내 자신들이 뿌린 것들에 대하여서는 거둬야 하는 법칙을 아시고 정말 깨어있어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조심해야 합니다. 누구든. 저부터 시작해서 직분 연륜과 상관이 없어요. 인생이 아니시기에 아버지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이해하시면서 봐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영적 법칙 속에서 자신들이 심은 만큼만 거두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잘 들어보세요. 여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내가 어려운데 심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려워요. 분명히 어려워요. 근데 하나님이 또 심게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왠지 아십니까? 그 심은 것들로 인하여서 또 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 심지 않았으면 아무리 해도 심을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잘 모르시겠죠? 심은 것들은 반드시 또 심게 하나님이 분명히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세요. 자, 결국 내 인생은요, 내 모든 탓임을 아시고 무서워 떨어야 돼요. 남은 시간 바로 가도록 조심해야 하고 더 이상은 핑계, 이유 다 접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 영적 법칙 속에서는 핑계, 이유, 변명이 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실제예요. 내가 말씀을 들었던 것이 순종의 행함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세상에서의 목적 방향도 자신들의 가지고 있는 삶의 기준만큼입니다. 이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였을 때 사람들은 좌절, 낙심, 실망하며 패망한 것에 인생 포기하는 자들로 그때부터는 마음이 가는 대로 자신들을 맡겨버려 시간을 다 소비하며 쭉정이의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육신의 세계에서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다른 거 보지 마시고 7전 8기의 지구력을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나이나 환경을 바라보지 않아요. 다시 재현합니다. 혀를 깨물고 일어나 승리한 삶을 간증하는 것을 들으며 결국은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지구력 속에 지속하는 힘을 얻어야 합니다. 육신의 세계, 영혼의 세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잠깐 살아가는 시간 속에서도 누가 얼마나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일어서는가에 따라 땅에서의 시간에서도 불굴의 정신을 가지고 소생할 수 있는데, 하물며 영적 세계에서는 이것은 영원한 시간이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소홀하게 준비하면 나는 영원한 시간에 소홀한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영혼의 문제는 믿음의 문제이므로 결국 믿음이 없기에 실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훈련은 믿음을